코트라는 최근 발간한 미국 유통시장 진출 가이드에서 미국 대형 소매 유통시장의 최근 트렌드를 스마트, 온라인, 모바일, 다양성, 편의성 등 오 대 핵심 키워드로 압축하고 우리 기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맞춤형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관세청은 우리 고유명절인 설과 대보름을 앞두고 고가의 국내산으로 둔갑돼 유통될 우려가 있는 수입산 제수용품과 선물세트 등에 대해 오는 이십일일부터 원산지 표시 특별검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전력 사용량이 급증하는 겨울철을 맞아 전력시설인 발전소와 지하상가 등에 대한 소방특별조사를 실시한다고 지난 십육일 밝혔습니다. 소방특별조사 대상은 발전소 스물두 개소, 지하상가 스물아홉 개소, 터널 열다섯 개소 등 총 예순여섯 개소이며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행됩니다. 서울시가 장애인의 사회참여 활성화와 자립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서울시 소재 장애인 관련 비영리 법인 또는 비영리 민간단체를 대상으로 이천십삼 년 장애인 복지기금 지원 사업을 공모한다고 지난 십육일 밝혔습니다.